Subscribe me.
헨젤과 그레텔. 헨젤과 그레텔은 아주 사이좋은 남매였어요. 하지만 엄마가 세상을 떠나신 후 남매는 새엄마와 함께 살게 되었어요. 새엄마는 헨젤과 그레텔을 구박하고 야단치기 일쑤였어요. 새엄마는 남매에게 매일 힘든 일을 시키고 먹을 것은 조금밖에 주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어요.
양식이 다 떨어져 버렸어요. 아이들을 더 이상 키울 수가 없다고요. 그러니 아이들을 숲속에 버리고 와요.
아, 안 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이들을 버리다니.
아, 이러다 모두 굶어 죽을지도 몰라요. 내가 알아서 할게요.
우연히 이야기를 엿들은 헨젤은 깜짝 놀랐어요. 어, 이를 어쩌면 좋지? 그때 헨젤의 눈에 달빛을 받아 반짝이는 하얀 조약돌이 보였어요. 헨젤은 몰래 밖으로 나가 조약돌을 한 움큼 주워서 들어왔지요. 다음 날 아침 새엄마는 남매를 서둘러 깨웠어요.
아니, 아직도 자고 있니? 일어나! 어서, 어서!
새엄마는 헨젤과 그레텔을 숲으로 데리고 갔어요. 헨젤은 몰래 조약돌을 떨어뜨리며 따라갔지요. 깊은 숲속으로 남매를 데리고 간 새엄마는 빵을 하나씩 나누어주며 말했어요.
특별히 준비한 거니까 여기서 먹고 있으렴. 우리는 저쪽에서 나무를 해올 테니.
한참이 지나고 날은 어두워졌지만 새엄마는 남매를 찾으러 오지 않았어요. 그레텔은 무서워서 그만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어요.
<laughs> 오빠, 여기는 너무 어둡고 무서워. 그만 집으로 돌아가고 싶어.
걱정 마, 그레텔. 달이 떠오르면 조약돌을 보고 집을 찾아갈 수 있어. 헨젤과 그레텔은 달빛에 반짝이는 조약돌을 따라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 다음 날 새엄마는 남매를 더 깊은 숲속으로 데리고 갔어요. 어떡하지? 어젯밤에는 조약돌을 줍지 못했는데. 헨젤은 조약돌 대신 빵 조각을 조금씩 떨어뜨리며 따라갔지요. 나무를 해온다던 새엄마는 이번에도 돌아오지 않았어요.
오빠, 집으로 무사히 돌아갈 수 있을까?
어, 걱정 마, 그레텔. 빵 조각을 잘 보고 가면 될 거야.
응.
어떻게 된 거지? 빵 조각이 모두 사라졌어.
새들이 빵 조각을 다 먹어치웠나 봐. <laughs> 이제 어떡해? <laughs>
헨젤과 그레텔은 발을 동동 구르며 밤새도록 숲을 헤맸어요.
오빠, 오빠, 저쪽에 집이 보여.
그래? 우리 한번 가보자.